이쪽으로 모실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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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들어주십시오.
네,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로 준비해드린 amuse는 고구마를 이용해서 만든 샌드 형태의 스낵, 고구마를 이용한 칩을 위아래로 좀 준비를 해봤고요. 안쪽으로는 pickling한 배와 같이 고구마를 이용한 퓨레 소스를 좀 곁들여서 준비한 음식이에요. 맛있게 드십시오.
네.
두 번째로 준비한 dish는 스틱 형태의 스낵인데요. 안쪽으로는 참치를 이용해서 만든 타르타르를 좀 채워봤습니다. 이 양쪽 사이드를 다른 맛으로 구성을 해봤는데 아래편은 염소 치즈를 이용해서 맛을 내고 있고요. 반대편 사이드에는 흑임자와 마를 이용한 마요네즈 소스로 맛을 좀 내봤어요. 그래서 손으로 가볍게 드셔서 염소 치즈 쪽을 먼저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세 번째로 준비한 음식인데요. 아래편으로는 건새우를 좀 갈아서 만든 사브레 쿠키를 깔아봤고요. 위쪽으로 명란을 이용해서 만든 크림과 같이 살짝 훈연한 송어알을 덮어서 준비한 dish예요. 약간 검은 빛깔의 소스는 딜 허브를 이용해서 만든 소스이고요. 위쪽에 실제 허브까지 garnish로 곁들여봤습니다. 마찬가지로 손으로 드실 수 있는데 천이나 아니면 접시를 좀 받쳐서 드시는 게 훨씬 편하실 거예요.
음,
맛있게 드십시오.
한 입에서 못 먹겠다.
네.
다음 dish는 코코넛을 이용해서 만든 음식인데요. 저희가 실제 코코넛 껍질을 dish로 좀 활용을 하고 있고요. 안쪽으로는 익힌 홍합과 같이 약간 dice한 망고와 라임 젤리 그리고 볶은 메밀을 좀 곁들여봤어요. 위쪽 편으로 저희가 코코넛을 이용해서 만든 espuma foam을 좀 곁들여봤고요. 겉면으로 파슬리 허브를 이용해서 만든 오일을 살짝 두르고 가장 위쪽에 라임 껍질을 zest 형태로 좀 갈아서 곁들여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준비한 amuse 뿌리채소 비트를 이용한 타르트 dish인데요. 가장 아래쪽에 타르트 shell은 다시마를 좀 갈아서 만든 타르트 shell이고요. 안쪽으로는 셀러리악을 이용해서 만든 퓨레와 같이 잘게 다진 사과와 얇게 썬 깻잎을 좀 채워봤어요. 가장 위쪽에 로스팅한 뿌리채소 비트를 좀 곁들여봤는데요. 너무 기울이시면 비트가 쏟아질 수도 있어서 마찬가지로 좀 잘 받쳐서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전채 요리로 무와 토마토라는 dish입니다. 무를 무스처럼 얇게 썬 후에 그 위쪽으로 모짜렐라 치즈와 각종 허브잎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드실 때는 아래쪽에 깔려있는 올리브 절임과 구워드릴 토마토 consommé와 함께 드시면 됩니다.
안 비싸던데? 괜찮던데? 이런 거에 비하면. 훌륭하죠? 뭐가 하는 거야?
네, 전복입니다. 전복은 다시마에 살짝 찐 다음에 숯불에 구워서 작업을 했고요. 그 옆에는 지금 참두릅과 생고사리 그리고 칼소. 거기에 소스는 다시마 주스에 버터를 이용해서 만든 까르보나라 소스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대학교 때 교수님이 교수님이랑 친구여가지고.
감사합니다.
그 중국들과 사업 엄청 많이 하면서 연예계랑 이런 거에 너무 소홀해서 건수치만 가도 좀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건,
소설한 나무라고, 소설한 나무라고, 소설한 나무라고 있어.
응? 몰라. 들어보고.
거기는 바텐더가 없고, 바텐더가 없고, 거기 아저씨 와서
나 이런 데 오는 기다리고 있었는데 내 친구가 싫어해.
아마 저보다 더 잘 아실 것 같아요. 소래 달팽이입니다.
눈치는 봐야죠.
손질한 달팽이와 시금치를 pan-fry해서 올려드리는 dish인데 아래쪽에 부드러운 트러플 오일을 넣고 만든 egg curd가 또 하나의 재미를 장식해주죠.
눈치 안 보시죠? 사람처럼.
위에 있는 파마산 치즈와 옆에 있는
직업적으로 인정을 해주시는
뭐 굉장히 무거운
대파로 만든 오일까지 둘러드렸어요. 함께 따뜻할 때 드셔보세요.
꿀꿀 나왔어.
맛있게 드세요.
다른 남자 술 저녁 그렇게 왔어요. 어린이 내가 유튜브에서
조금 만나보셨어요?
안 나갔어요. 코로나 되게 애매한 거예요. 안 나긴 했는데
얼마나요?
3, 4개월
몇 년?
회사
언제요? 작년에?
말씀드렸던 라비올리 파스타인데요.
그럼 한 번 갈 때 얼마나 가요?
안쪽에 이제 당근 퓨레 소스를 채워봤는데 당근 겉면을 태우듯이 좀 익힌 뒤에 속을 파내서 만드는 퓨레 소스이고요.
당일날 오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어,
아래쪽으로는 pan fry한 홍새우를 같이 곁들이고 위쪽으로 어분 빛깔의 파우더를 좀 뿌려봤어요.
나 친구 남편 강의 가다 강의 온다는 거야.
이 파우더는 금귤을 말려서 만드는 흑금귤이라는 향신료를 좀 갈아서 파우더 형태로 뿌려본 겁니다.
음.
커팅하셔서 새우와 같이 드시는 게 가장 맛있어요.
그 이름이 꽤 있다니까요.
맛있게 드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그 이름이 꽤 양이 많진 않지 않아요?
원래 그거라고 따지기에도 많이
그게
꽤 많이
안
맛은 뭐 이 정도도 있는
예쁜 음식은 기분도 좋다 그래.
그래서
알겠습니다.
그거보다 좋은 데를 데리고 와서
그게 제일 좋은 데 아니야? 제일 좋은 데?
그거가 제일 거기가 제일 좋긴
어. 동물 식품도 좋다 그랬어. 응?
테트라스라는
응. 쉽지 않아. 어쩌다 한번 얻어먹는 거.
네, 이번에 드실 음식은 저희 갈치 요리 준비해드렸고요. 가장 밑에 쪽에는 pickling한 양파랑 그 위에 저온에서 천천히 익힌 갈치가 올라가 있습니다. 갈치 위쪽에는 저희가 잘게 다진 잣과 코쇼 같이 올려드렸는데요. 코쇼는 일본에서 많이 사용하는 양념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와일드 루꼴라랑 라임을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코쇼 맛이 약간 셀 수도 있으니까 조금씩 덜어서 드시는 게 더 나으실 거예요. 맛있게 드세요.
어울리는 안 먹어요. 개인적으로. 전혀 못 먹는다니까. 재미가 없대. 1도 안 먹어. 티 안 나게 이렇게 깜깜하게 가만히 있는 안 나는데 약간 up된 정도.
아래편으로는 블루베리와 그리고 곁들여봤어요. 이거는 짙은 갈색 빛깔 소스는 카카오를 이용해서 만든 소스인데 맛있게 곁들여서 드세요.
몇 번 내가 다운 시키면 맘이면 못 먹어. 여자만 먹어. 같이 오는 친구 걔 일본 애가 맥주를 너무 먹어요. 10잔 이상 먹어요.
이번에는 셰프이 특별히 준비한 special dish입니다.
거의 세계 1위예요?
겉에 감싸고 있는 고기는 숭어, 송어 아니고 숭어입니다. 그리고 속에는 관자가 들어있고요. 그 위쪽에는 갈치 알을 올려드렸어요. <laughs> 옆에 있는 beurre blanc 소스와 또 함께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어떤지 저한테도 말씀해주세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제일 멋있는
음.
저는 조금 그쪽에 살아봤잖아요. 그래서
빈티지는 2015년 빈티지여서 숙성이 어느 정도 진행돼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입안에서는 좀 부드러운 탄닌감을 보여줍니다.
나는 취했나 봐요. 눈이 살짝 풀렸네. 그건 어디예요? 걔가 더 나을 수도 있죠. 아니, 그건 아닌데 내가 그런 애들을 좋아하는 건 아니죠.
토끼와 블루베리라고 해서 조리 방식은요, 롤라드입니다. 중간에는 토끼의 다리를 다져서 넣어주고요. <laughs> 겉에는 토끼 가슴살이 또 감싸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겉에 모든 것을 감싸고 있는 것은 짭짤한 햄이에요. 드실 때는 아래쪽에 블루베리와 산딸기, 그리고 바닥에 깔려있는 코코아와 꼬냑, 그리고 토끼 뼈를 넣고 같이 우려낸 코코아 소스 함께 드시면 됩니다.
그걸 할 줄 알아요.
맛있게 드세요.
불만 없이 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생활을 하고 그 앞에가 우리 그러니까 특별히 운동하는
배가 아픈 게 내가 아침에 우유를 잘못 줘가지고 아픈 건데 미안해가지고 약 먹이고.
느타리 튀김이 올라가 있고요. 맞은편에는 허브 칩입니다. 허브칩은 쪽파 파우더를
그러시면 안 돼요. 여자 나오는 집 간다.
네, 메인입니다. 이베리코고요. 저희가 예전부터 좋아했던 반죽구이법을 이번에도 동일하게 적용해서 구워냈어요. 고기 아래에는 흑마늘로 퓨레 소스를 깔아놨고요.
애를
가니쉬가 사실 이번 dish의 핵심인데요. 역할이 두 개가 달라요.
근데 나는 얘는 왜 있는지 모르겠어.
지금 왼쪽에 있는 거는 느타리 튀김으로 전체적으로 같이 드셨을 때 감칠맛을 펌핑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얘가 있어야 돼요? 비주얼이 너무 아니잖아요.
맞은편에 있는 거는 French sorrel로 만든 칩이에요.
필요해요, 이중재가?
저는 쪽파 파우더를 입혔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드실 때 매운맛이랑 훈연의 맛 그리고 산미 세 가지를 같이 느끼실 수 있는데요.
나는 얘가 애기 때는 있어야 안 좋아했는데 애기
네, 일부러 로고를 좀 염두해서 만든 dish기는 해요. 저희가 이번 같은 경우에는 좀 지금 8년 만에 처음으로.
너무 판박이어가지고. 근데 이제 결론적으로는 나오나는
Blood orange나 라임, 바질을 이용해서 만든
공대 애들이 확실히 똑똑하고, 왜냐면 우리 다 그쪽이어가지고. 근데 애들이 똑똑해요. 되게 똑똑해요.
난 못하겠다고.
어릴 때는 그렇게 안 불렀어.
쇼핑이 어려워요. 자, 예를 들어 뭐, 그러니까 오히려 롤러코스터도 어려워요?
안 어려워. 아, 그 친구 둘 다 했어.
아니요, 그냥 아니요. 네가 이제 알려준 뭔가가 있는데 그걸 못 찾고 내가 이걸 찾은 거기 때문에.
설명해 주신 대로 가니쉬가 거의 그만이에요.
어.
근데 내가 이제 롤러코스터 그만두고
그죠?
걔가 이거 비슷한 거 뭔가를 알려줬는데 난 거기 못 들어가겠더라고. 근데 이게 뜨더라고. 근데 이걸 했다.
내가. 그래서 끝까지 얘기 나눠보고 너 네가 알려준 거긴 게 있고 여기 들어갔는데
아, 이승. 예. 그러는데 이제 예. 나도 신나더라고 거기서.
이번에는 사이드 디저트 두 가지를 한꺼번에 준비해드렸습니다.
근데 사귀다가 물어본 거야. 쟤는 내가 너 하트만
둥근 dish 안에 있는 것은 첫 번째 클렌징 할 수 있는 cleanser dish로 입안을 깔끔하게 정돈해드릴 거예요.
내 목소리하고 이제 그런 걸 하나도 아닌데 네가 너 다 맞춰줄 수 있는 상황은 되니? 막 이러면서 <laughs> 나는 이제 우리는 서로 황당한 거야.
Blood orange와 바질로 만든 소르베 놓아드렸고요.
쟤는 뭐지?
그 옆쪽으로는 예쁜 유리꽃 dish 안에 카모마일 사과 무스라고 해서 시나몬 crumble과 화이트 초콜릿으로 코팅이 되어 있는데 그 속에는 사과 콤포트랑 카모마일 무스가 들어있습니다.
막 이러면서. 왜냐면 이제 제가 그때 시험 박사를 준비하고 있었거든. 그래서 이제 프로포즈 하려고 그 사람들이 기다린다는 거 다른 언니들 얘기 들으니까. 그러니까 고백을 하려고 했는데 내가 이제
내가 생각할 때는 안 어려워. 하려면 하고 싶은데?
그게 별로였어요, 살면서?
살면서 괜찮고요. 살면서 예, 좋은 건 아니고 어울리고 의례적인 거
내일 어디로 가세요?
메인 디저트 준비해드렸고요.
뭐
아래쪽으로는 녹차를 이용해서 만든 crumble과 살짝 candied한 완두콩과 sugar pea 그리고 실제 피스타치오까지
가봤어, 나.
회원이 잘 안 가요.
곁들여봤습니다. 연두빛깔의 아이스크림은 피스타치오 이용해서 만든 아이스크림이고요.
멀리지 않아.
가장 위쪽에 콩에서 나는 싹을 좀 곁들여봤는데 이 쌉싸름한 뉘앙스 자체가 좀 생동감을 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드실 때도 같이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맛있게 드십시오.
16 그게 한꺼번에 몰아서 주고 나머지는 조금씩 두 봉으로 주더라고요. 똑같네요.
혼자 보니까
그럼 집에 갖다 주는 건 그냥 대기업 회사원 정도겠네.
아니 그런 잘 안 했어요.
먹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너무 그거는 좀 멀어.
응? 대기업 회사원이 뭐 1억 벌고잖아요.
그거는 꽤 멀어. 저는 그냥
하지 마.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 라이프 스타일을
이번 동영상 주인공은 나다.
그럼 당연한데 그래도.
이게 뭘 쓰는 만큼
명함.
캡틴 정예슬입니다.
오.
네, 이번에 놓아드린 dish는 꼬드라미입니다. 첫 번째 꼬드라미는요, 인절미를 닮았어요. 하지만 콩고물은 마찬가지인데 속에는 레몬 마시멜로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동그랗게 생긴 쿠키는 흑임자 쿠키예요.
근데 자기 용역제자 하는 거야. 뭔가 뭐라 그래.
포크로 드시는 것보다는 사실 손으로 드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예쁜 조개 모양의 다크 초콜릿 마들렌 달콤하게 마무리하실 수 있도록 놓아드렸습니다. 말씀드린 순서대로 드시는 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